오른손에도 hinging과 코킹이 있어요. 코킹 한다는 느낌. 코킹에도 hinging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hinging은 저절로 나오거나 우리가 만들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왼손으로만 위크하게 잡고 오른손은 그냥 이렇게 딱 잡고 여기서 hinging이 아니라 코킹.
잡고
그렇죠. 그러면 약간 왼손으로 한다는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내긴 하는데 여기서 백스윙으로 코킹 만들고 팔로 덮어치는 게 아니라 팔은 인사이드로 들어오게 만들고 이런 느낌으로 인사이드로 들어오게 만들고 몸으로 덮어치는 거예요. 오른쪽 어깨가 덮어준다는 느낌. 대신에 팔이 덮으면 안 돼요. 그러면 왜 팔로 덮으면 안 되냐고 계속 말하냐면은 이 상태에서 팔로 덮어버리면 이런 게 나와서 그래요. 이런 게. 오른쪽으로 코킹. 이거는 바깥으로 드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. 그냥 코킹, 몸으로 덮어주는 느낌. 페이드는 관성이 거의 없어요.